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이네에서 출시한 팜 사이즈, 손바닥만한 사이즈의 컨트롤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패키지도 이렇게 조그만하게 생겼고요. 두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이 컬러가 조금 더 예뻐 보여서 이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요즘 나오는 컨트롤러처럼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지원하고요. PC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닌텐도 스위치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닌텐도 스위치 2 출시가 며칠 안 남았어요. 그것도 기대가 되네요. 자, 매뉴얼 이렇게 두툼하게 있고 한글이 중문하고 영문만 있습니다. 오호. 자, A to C 케이블과 조이스틱 캡이 들어가 있어요. 컨트롤러 이렇게 생겼는데 귀엽습니다. 가볍고요. 83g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는 600mAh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두세 시간 충전으로 7시간에서 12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거 이제 생각나는 컨트롤러가 있는데 8비트의 라이트 2 컨트롤러, 라이트 2 컨트롤러보다 살짝 작게 느껴져요. 거의 비슷한데 사이즈 요 정도 살짝 작아 보이긴 하죠. 무게는 라이트 2가 조금 더 가벼운 것 같은데 라이트 2 같은 경우에는 이 아날로그 스틱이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사실 이 상태로 주머니에 넣기에는 조금 불안한 그런 감이 있었죠. 주머니에 뭐 넣을 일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봤을 때 아날로그 스틱이 거의 튀어나오지 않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게 설계가 되어 있어 가지고 주머니에 넣고 다니거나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는 조금 더 편리한 그런 형태로 디자인이 됐습니다. 버튼도 보면은 액션키 더 크죠. 아날로그 스틱은 거의 비슷하고 십자키도 더 크게 제작이 됐어요. 다만 위쪽에 이 트리거 버튼, 트리거가 일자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다 똑딱똑딱 하는 느낌으로 디자인이 됐고 또각또각 하는 느낌이 나쁘지는 않아요. 엄청 고급스럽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되게 싸구려스럽지는 않은 그런 키감을 보여주고, 이 RB, LB 이 버튼은 여기까지 쭉 내려와 가지고 누르기가 조금 더 편리하게 디자인이 됐습니다. USB C타입 포트 보이고요. 아날로그 스틱 2개, 클릭도 가능하고 안쪽으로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크게 불편하지 않게 조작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보이는 그런 미니 컨트롤러 스타일의 아날로그 스틱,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요 캡을 또 씌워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캡을 씌우면은 위로 조금 올라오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을 것 같거든요. 조금 더 편하게 컨트롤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왼쪽에 스크린샷 버튼, 가운데 홈 버튼, 그리고 오른쪽에 터보 버튼, 이렇게 키가 분산돼서 배치가 되어 있고, Select Start, D-pad는 다 눌리는 타입인데 조금 물렁물렁한 느낌이 들고요. 이 정도면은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액션키, 액션키도 일반적인 membrane 방식인데 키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조금 쫀득한 맛이 괜찮네요. 그리고 디자인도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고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LED indicator 있고요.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먼저 스위치에 연결을 해 볼게요. 요 컨트롤러가 또 괜찮은 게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1000Hz의 polling rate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요 페어링 버튼하고 Y 버튼, 그러면 바로 이렇게 인식이 되네요. 자, 아날로그 스틱 감도는 so so한 것 같아요. 엄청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 정도면 그냥 무난하게 게임할 수 있을 정도. 아무래도 아날로그 스틱이 좀 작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다 보니까 엄청 정밀하게 컨트롤 하기에는 조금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D-pad는 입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고 command 잘 나가죠. 터보를 한번 해볼게요. 터보 작동하고 오토 터보 가능하고요. 진동이 찌릿찌릿 오는데 이 사이즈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묵직한 진동은 아니고 약간 얍실한 그런 진동이 오고 있습니다. 스샤키 작동하고 진동 나쁘지 않네요. 아날로그 문제없이 움직이고, 이 LT와 RT는 좀 작게 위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LT와 RT 많이 사용하는 게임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구분감은 잘 되어 있어 가지고 누를 때 미스는 그렇게 많이 날 것 같지는 않아요. 자이로도 이렇게 동작하고요. 그냥 큰 컨트롤러 들고 다니기 어려울 때 그냥 가볍게 휴대하면서 이렇게 플레이하는 용도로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럼 마리오 카트 잘 되고요. 슬립 모드 한번 깨우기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꺼진 상태에서 오, 슬립 모드 동작하네요. 자, 이런 윈도우 PC에서는 엑스박스 컨트롤러로 인식을 하는데 이 Start Select X를 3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은 D인풋 모드하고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몬스터 헌터 같은 게임에서도 무리 없이 플레이가 가능했어요. 일단 이 액션 키가 큼지막하게 들어가서 게임하기에 꽤 편리한 것 같습니다. 이 LB, RB 버튼도 큼지막하게 들어가서 누르는 게 불편함이 없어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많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데 안드로이드에서 듀얼쇼크 4로 인식이 되게 이렇게 페어링을 해주고, 자, 그러면은 이렇게 공식 리모트 앱에서 플레이스테이션 리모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듀얼쇼크 4로 인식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듀얼쇼크로 인식이 돼서 플레이가 가능해요. 리모트 플레이도 이렇게 가능하고요.
홈키로 작동하고요. 자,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부터 해가지고 모바일 기기, PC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손바닥 사이즈 컨트롤러예요. 이 8비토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8비토 쪽이 키감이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전체적으로 얘가 키감이 좀 나쁘다는 편은 아닌데 이런 부드러운 키감이랑 어느 정도 호불호는 조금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본체 재질도 8비토 쪽이 조금 더 고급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이네 컨트롤러가 가성비가 괜찮은 그런 컨트롤러를 만드는 업체인데, 요거 가격이 제가 구입한 게 32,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뭐 8비토도 그렇게 비싸게 판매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이네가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가 되는 만큼 조금 더 장난감스러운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이렇게 이음새 같은 데를 봐도 마감이 살짝 아쉬운 부분이 보이긴 해요. 이이네 컨트롤러가 디자인이랑 그런 거는 괜찮게 만드는데 약간 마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거 외에는 위로 많이 튀어나오지 않아 가지고 주머니에 넣기에도 편하고 가방에도 넣어 다니기 편하게 그렇게 제작이 된 그런 컨트롤러예요. 파우치 같은 거 하나 있었으면 더 편했을 것 같은데 그런 파우치 같은 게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오늘 이렇게 이이네 팜 사이즈 컨트롤러 살펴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